안녕하세요, 이경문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디버깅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코드가 작성이 되어 있고 여기 안드로이드 Release build로 지금 컴파일하는 겁니다. 자, 실행을 하고요. 자, 실행을 하면은 패킷을 잡아가지고 디버깅 해주는 건데 내가 여기서 패킷을 ping을 때렸을 때 여기에 이렇게 정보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실행을 시키면 어떻게 되죠? 에러가 나죠. 자, thread 길길, debug 길길이라는 게 0이가 됩니다. 자, snoop spy 코드에 가보면은 64라인에 네, 이런 형식으로 해서 debug 길기가 thread 길기를 출력을 해줍니다. 요 debug 길기는 전역 변수로 선언되어 있고요. thread 길기는 thread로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전역 변수 객체 하나고 요거는 thread마다 각각 객체가 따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디버깅을 통해서 제가 코드 에러가 나는 곳을 알아냈는데요. 이쪽에서 에러가 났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 뭐를 할 거냐 하면은요. thread 길길 요거 있죠? 이거를 여기에다가 막 집어넣습니다. thread 길길은 1000, 2000, 3000, 그 다음에 4000, 5000, 뭐 대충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7000. 자, 이렇게 하면은 이 thread에서 어느 곳에서 뻑이 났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네, 다시 실행하고 해보면은 예, 5000에서 에러가 났네요. 5000. 자, 그러면은 5000까지 갔다가 지금 여기에서 에러가 납니다. 자, 근데 이게 코드를 제가 열심히 살펴봤는데요. 에러가 나는 부분이 여기 아니에요. 이 부분이었어요. 뭐냐면은 요 뒤에 qDebug 해서 qstring adj s j src ip 보자, 맞나? Adj 네, 요거 하고 자, 이거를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찍어 보면요. adj tst tstip. 자, 이걸 찍어 보면은 자, ping을 여러 번 때려 볼게요. 제대로 나와요. 예, 제대로 나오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종료하고 이 debug를 빼버리면은 자, 다시 실행할게요.
네, 다시 실행하고 보면은 아, 예, 여기서 실행하면은 예, 버그가 납니다. 자, 지금 이런 버그가 찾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자, 그러면 이 5000까지 갔다가 5000 다음에 에러가 난다는 거죠. 자, 그럼 5000, 6000, 그럼 여기서 에러가 있겠네요? 아니에요. 여기서 에러가 나는 게 아니고 이거는 뭐냐면요. 다양한 삽질을 통해서 알아냈는데 소스 IP에 destination IP가 지금 이게 SIP, DIP죠. 예, 이놈이 caching이 돼 있어서 그렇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똑같은 IP 헤더를 가지는 구조체를 volatile IP 헤더라고 만들고 자, 여기에다가 volatile이라고 제가 선언했습니다. 요걸 이용을 해주면 돼요. 자, 이게 참 이게 원인을 설명하기가 좀 뭐한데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안 해주고요. 요걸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IP 헤더와 소스 IP하고 destination IP를 접근을 할 때는 volatile로 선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레지스터가 돼서 caching을 하지 않고 항상 이거를 이렇게 값을 알아올 때마다 value를 계속해서 실제 메모리에서 얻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에러를 고치니까 에러가 안 뜨더라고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예, 실행하고 ping 때리면은 에러가 안 나죠. 예, 에러가 안 납니다. 자, 이런 형식으로 해서 이게 인텔에서 Debug 모드나 Release 모드는 잘 돌아가고 ARM에서 Debug 모드에서는 잘 돌아가는데 ARM Release 모드에서 안 되는 경우에는요, debugging이 굉장히 힘듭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제가 사용하는 방식 있죠? 네, debug 전역 변수, 그래 그 다음에 thread 전역 변수 요걸 두신 다음에 에러가 난 부분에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많은 삽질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여기 집어넣어 보고 저기 집어넣어 보고 그런 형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원인을 알아낼 수도 있습니다. 예, 이상 삽질 debugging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